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준용 TV입니다. 우리 핑팡퐁팽 형들이에요그 여자는 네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네, 다음 노래 <들이> 오세요. <laughs> 아, 조금 아쉽네 피치가 약간 올라갔어요. 아, 그 여자는요? 네. 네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그고하셨 진짜 너무, 그 너무 재밌어 금갈라푸와 이제 대결하는갈라푸라갈라푸와라프갈라푸와 칼라푸와 칼라푸와 칼라푸라푸라푸라푸와칼라푸러 칼라푸와 칼라 아, 충격적이야 l 러도 f 러 l 러도다 여기서 그거 한 f u 부르지 않았냐? l l of Fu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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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 f Full 요 f Full of f 가 아니요, 그냥 그 <laughs> 그리고 4년제 받다는 그러니까도 아니 유가 관우 형님 그냥 끝나고 진짜 잘하고겠죠. 근 어떻게 받아요? 다시 가면 재미없어. 유가 예, 는 네, 민이 아빠입니다. 여러분께 오늘 육아는 유빈이 아빠가 유가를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아, 다 아, 우리 전철 형이 셨다 예. 우리 어. 연습을 합니다. 어. 케이 아, 육아 하나 드세요. 육아 좀 하세요. 육아는 <웃음> <웃음> 육아는 아빠난 아빠가 아닌데. 지수수해, 하나. 시면의 왕국이지 Wanguji. Oh, Cucker. Oh, c u c k e 오 Oh, Cucker. Oh,